장군님께 그 선물
아, 장군님께 무슨.
대합 그 해군, 남북 해군을 기만하기 위해서 우리 그 군대에서 배운 지식을 좀 써먹었지.
해상으로 오다 잡히면 무조건 총살인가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유나입니다. 지금 제 옆에 너무나도 익숙한 얼굴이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다 아실 텐데 우리 박명호 선생님 모셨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아주 땀을 쭉 빼고 오셨는데
아유, 안녕하세요. 아, 요새 오징어 배 타가지고 오징어 그 불에 열에 전구 거기에 이제 다 탔어.
좀 탔어요? 아, 오징어 배는 어떻게 몇 명 정도 타고 나가는 거예요? 제가 그 울산에서 탔던 그 정도인가?
그 사람 우리 배는 29톤.
크기가. 29톤 난 가늠이 잘 안 되는데 뭐 선원이 몇 명이나 타고 나가야 되나요?
선원 한 10명 이상 타야지.
아, 크구나. 이야, 그럼 오징어 배도 지금 하세요?
애들이.
오, 큰아드님이?
이제 그 배가 이제 2톤이니까.
우리 이제 탔던 거. 아우, 전 그거만 탔는데도 멀미 때문에 힘든데. 아, 그러면 우리 명호쌤은 지금 이제 머구리 뭐 이런 장비 착용하시고 막 들어가는 걸 보면서 제가 좀 깜짝 놀라긴 했지만, 북한에 계셨을 때도 이런 일 하셨어요?
해봤죠.
해본 거지 전문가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 먹고 사느라고 하지는 않고 군인 때 좀 했죠.
네. 아, 군에서.
군에서 장군님께 그 선물
아, 장군님께 무슨.
대합 파서 올리느라고
그러면 뭐 이렇게 배나 뭐 이런 아까 그런 머구리 옷 이런 것들은 한국에 오셔서 다 배우신 거예요?
그때 다 가져왔지.
어디서?
북한에서.
저 지금 북한 거예요? 일하고 있던 거?
아, 그건 이제 다 나아가서 못 쓰게 되고, 원래 다 가져왔죠. 이거. 이 투구까지 다.
그러면 온 무슨 가전을 다 싣고 내려오신 거예요?
그건 가전뿐만 아니라 그 생산수단까지 다 가져갔지.
아니 배가 아까 우리 탔던 배보다도 작았다면서요.
작았지.
근데 어떻게 다 싣고?
북한 때가 작아도 짐 많이 실어요. 목선 빼기 때문에. 이 FRP보다.
북한에서 나오실 때 2시간 만에 건넜다.
북한에서는 2시간 만에 빠졌고, 인민군은 2시간 만에 피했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남한군은 또 피하는데 한 20시간 이상 걸렸고.
<coughs> 북한 해군 따돌리는데 2시간, 우리나라 해군 따돌리는데 20시간?
그렇죠.
그러니까 난 그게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된다고요. 거꾸로 돼야지.
내가 이제 탈북하려고 항해도 와서 1년간 준비하면서 보니까 여기 남한에 내려왔다가 바다에서 잡혀서 돌려보내서 온 사람들이 꽤 되더라고요.
응.
우리 앞집에서도 그런 일이었고.
근데 원래 내려오면 귀순의사를 밝히면 돌려 못 보내지 않아요?
근데 뭐 항해도 사람들이 귀순하겠나 물어보면 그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
못 알아들으니까. 그래, 귀순이라는 말이 없었어.
귀순이라는 게 무슨 뜻인지 북한에는 없거든?
없어요.
그래. 그래서 하나도 모르는 사람 하면 귀순하겠습니까?
변절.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서, 무슨 말인지 몰라서 알아듣지 못하면 보낸단 말이에요.
뭐라고? 그럼 우리 명호쌤 이제 가족분들 다 데리고 내려오셨잖아요. 그때 누구한테 잡혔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20시간 동안 다 여기 지금 뭐야, 한국 해경, 해군을 피해서
응. 피해서 오히려. 응.
우리 절로 인천에 상륙해야 된다. 이걸 딱 가지고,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지.
그래서요.
네, 그렇게 했죠.
그래서 인천으로 갔다고요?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했죠.
이야, 온 가족이 아주 인천 가족, 인천 상륙작전을 펼쳤네.
그렇죠. 그렇죠. 제2의.
어머, 어머, 나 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 들어봐요. 대부분 뭐 강릉 앞바다라던가, 뭐 속초 어디 앞바다라던가 이런 데서 해군이 우리를 구조했다 이런 얘기는 들어봤어도.
그러니까 우린 피했으니까 그걸
아니, 바닷길 어떻게 알고 인천까지 내려가셨어요?
내가 다 공부했죠.
그러면은 뭐야, 인천이면 서해로 갔다.
서해, 그렇죠.
동해로 탈북한 게 아니네.
아니지. 동해바다에는 섬이 없어서 레이더에 찍힐 확률이 좀 높고, 서해바다는 성공 확률이 99%로 봤죠.
응. 이야. 그래서 그냥 쭉 내리 밑으로 모셨군요.
그 해군, 남북 해군을 기만하기 위해서 우리 그 군대에서 배운 지식을 좀 써먹었지.
응. 이야. 아니, 스텔스 배를 만들어, 어떻게 뺑기치를 해놨나요?
스텔스 배를 만드는 거예요. 아니, 그 스텔스는 뺑기치를 하지만 우리는 이삿짐성이 이불이 많았거든.
응. 응.
담요.
응, 담요.
박천 견직에서 만든 담요.
응, 담요를 어떻게 했다고?
배 위에다 쫙 덮었지.
아, 그럼 레이더에 안 잡히는구나.
다 흡수해버려.
근데 목선 아니었어요?
목소리지.
근데 뭐 레이더에 안 잡히잖아요, 목선.
잡혀요.
그래도.
예, 흡수하지, 그러면, 담요를.
이야. 그러면 인천 상륙작전을 펼쳐서 인천 어디로 들어가신 거예요?
인천시 옹진군 덕적면 울도리.
어머머머머. 뭐 어디 섬이에요?
섬.
그랬더니 섬에 있는 분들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그 이장 찾아서, 뭐야, 저지.
응, 가가지고 뭐라 그래요?
그분들이 그래서 잔치상 펼쳐서 같이 술 먹었지.
말고, 어머, 왜 경찰서에 신고도 안 하고?
경찰이 있나, 거기? 없어요.
어머.
한 명 딱 있는데,
전 이런 탈북스토리 지금 처음 들어봐요, 여러분.
경찰이 한 명 딱 있는데 와서 같이 술 먹었지.
그리고 이제 사후 보고를 했네요.
그렇죠.
아, 근데 막, 안 무서우셨어요?
아니, 안 무섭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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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옹진군에서 술 먹고 탈북한 그 당일날 술을 드셨대요, 여러분.
응.
술 드시고 그 다음에.
그래, 그의 해경이 왔더라고요.
배 타고.
응.
세상에. 그럼 그때는, 아, 설마 여기서는 우리를 북한에다 보내진 않겠지. 그런 확신이 있었나요?
사람들이 다 이미 날 찍었으니까. 그래서 인터넷에 올려버렸으니까.
인터넷인지 뭔지 어떻게 알아, 선생님?
아우, 다 알았지. 아, 몇십 년 이상 라디오를 들었는데, 그럼.
뭐, 왜 이렇게 뭐.
그래서 여기에 남한에 나가면 우선 상륙해서, 여기 언론 매체에 우리가 싹 뜨면 못 보낸다.
어머나. 응.
여기까지 알았으니까.
내가.
이야.
응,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 선생님은 그 어렵다는 해상 탈북을 성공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북한에 남아있는 2천만 중에 탈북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한 1,000만 명 되지.
좀 반은 탈북하고 싶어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들에게 해상 탈북 추천하고 싶어요?
추천하고프지.
삼국보다는.
그렇죠.
왜요?
우리나라가
네.
100만 이상 그러니 보트 피플 베트남에서 일어났던 그런 현상이 안 일어난 게 지금 이상하다고.
응. 네, 네, 네. 그렇게 넘어와야 되는데.
그렇죠. 예. 그게
왜 못 일어난다고 보세요? 두려워서?
아니, 남한이 막았기 때문이지.
이건 무슨 소리예요? 남한이 막다니.
남한이 막았어. 응. 남한이 막았어.
해상으로 내려오는 건 우리나라에서 막는 거예요?
그렇지. 남한이 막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모르는 해상까지 내려왔다가 돌아간 사람들이 수없이 많다는 거네요?
수없이 많지.
그런데 선생님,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해요. 북한 탈북민이 30만 명만 우리나라 들어오면 저 자체 붕괴된다. 북한이. 근데 30만 명이 와야 되는데 이제는 거의 뭐 불가능해졌어요. 이제는 3만 5천 명, 지금 3만 몇천 명? 요게 아마 신이 축복해 주신 거에
그러니까 중국으로의 탈출은 이제 불가능해졌지.
불가능하죠. 지금 뭐 장벽을 짓고 있는데 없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동서해상밖에 없지. 예, 없어요.
DMZ를 통한 탈북하고.
나는 내가 그때 넘어올 때부터 중국을 통한 탈북은 그거 계속 북송해버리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못하다. 그래서 이 동서해를 통한 해상 탈북이 이제 대세가 돼야 된다고 난 봤어요.
이야, 근데 그때 탈북하시려고 할 때 우리 사모님이 선뜻 응하시던가요?
근데 충분히 가능하고. 아유, 그래서 10년을 설득했지. 그렇죠.
가다 잡히면 어떡하냐고. 해상으로 오다 잡히면 무조건 총살인가요?
아직까지 이 휴전선 넘다가 살아서 잡힌 사람은 없죠. 살아서는 안 잡히지.
그냥 사살.
아, 그렇든가 자기가 뭐, 성공하다 자기가 잡히기 전에 다 죽지.
성공하던가. 근데 해상 탈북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성공하신 분들이.
그렇게 돼요.
꽤 있어요.
꽤 있어요.
뭐 표류하다가 이렇게 오신 분들은 봤는데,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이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들어오는, 배로 들어오는 사람을 다 받아줘야 되는데, 이게,
받아주는 정도가 아니라 바다에서 제대 맞이해야지.
그래서 해야 되는데 이걸 왜 국제법이 뭔가 이런 걸 안 되게 돼 있나요? 왜 잡아서 다시 보내버릴까요?
그건 이제 북한 정권 눈치 때문에 그러지.
아, 받지 말라, 탈북자 받지 말라 그러니까. 아이고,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땅을 디디면 우리 국민이잖아요, 이제.
네. 네.
응.
그 바다에서 그냥 잡아서,
그건 못 보내고 땅을 못 디디면 아직 국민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발 딛기 전에 이제 빨리 해서 보내야 되는구나.
보내는 거야. 근데 현 정부에서는 땅에 디딘 사람도 보냈잖아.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아, 참 이게, 정말 뭐 갑론을박이 있고, 여러 가지 루머부터 막 이게 있고, 그리고 또 정부에서 그걸 또 숨기려고 하다가 휴대폰 메시지를 통해서 이게 나왔잖아요.
그렇지.
공식 발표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아닌 거, 안 나온 것도 아직 많단 얘기지.
많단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그때 그 탈북민 사회에서는 아, 그렇다면 밝혀지지 않고 돌아간 사람들이 많겠구나 했는데 사실이네요.
엄청 많지. 사실이지.
이야,
내가 있을 때부터 우리 마을에도 많았는데, 많았는데.
그렇게 소문이 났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정부를 떠나서 어쨌든 뭐 그렇게 10년 전부터 벌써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하니까 어쨌든 북한 눈치를 보는 게 우리나라가 그 좀 있네요. 받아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 헌법 정신을 투철하게 이제 관철하겠다는 그런 공직자 사회 의지가 없지.
네.
그러니까.
아, 정말 안타까운데 그러면 이제 그 명호쌤이 만약에 북한에 있는 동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탈북할 때 해상 탈북을 할 때 어디로 와라?
아,
이제처럼 해상에서 잡히면 돌려보낸다니까 어디로 와야 될까요, 그러면?
그러니까 내 경험에 의하면 나는 그걸 몇 년 동안 연구했어요. 탈북 루트를.
네.
그래서 해상이다.
네.
해상이면 어디겠는가? 그래서 서해안이다.
서해.
계절은 어느 때겠는가?
응.
5월달이다.
아.
왜? 또 경비 상태만 피하다가 또 태풍을 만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유굴은 우리나라하고 태평양 연안이 그 북한 속담에 어유굴에는 뜬 북에다 배 매놔도 떠내려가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어요.
네. 그럼 뭐예요? 이 바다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태평양이잖아.
네.
태평하다고 해서 태평양. 그게 바로 어유굴이거든.
<laughs>
그게요.
그걸 어떻게 파악하셨어요? 배를 타셨어요? 항해도 계실 때도?
그 배를 탔지, 그래서.
계속 일부러 탈북하기 위해서 배를 타셨구나.
그 다음에 황해도 연안은 그 섬이 많단 말이에요.
네. 네.
우리 그 백령도, 연평도, 서연평도, 대청도, 서청도 비롯해서 안쪽에는 더 많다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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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뭐 순위도, 뭐 대소합도, 소수합도, 뭐 비역도, 기린도, 창린도 섬 많아요.
섬이 많구나.
엄청 많아.
예.
섬 사이는 레이더가 못 찍어요.
가려서.
아니, 레이더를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오는데 섬에 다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예, 안 잡힌다고.
돌아오니까, 아, 아하. 야, 그게 머리도 좋아야 되는구나. 근데 대부분 해상 탈북으로 오신 분들이 동해로 오신 분들이 많아요.
서해 더 많아.
저희는 더 많아요.
더 많아.
조용히 살고 계셔서 몰랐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 다시 이제 뭐 탈북도 성공하셨으니까 우리 명호쌤 지금 한국에서 몇 년 차시죠?
15년 차.
한국에서 사시면서 뭐가 그렇게 제일 좋아요? 탈북하시길 잘했어요?
아유, 100번 잘했지.
예.
내가 일생 동안 저지른 <laughs> 그렇죠.
예, 사고 중에 제일 잘 친 사고. 예, 그 좀 살아보시니까 대한민국이 뭐가 그렇게 제일 좋아요?
자유로운 게 제일 좋죠.
자유로운 거.
그것 빼고는 있나요? 자유로운 거.
자유가 그러니까 결국은 전부네요.
자유가 전부죠.
예, 자유롭게 이렇게 식당도 가질 수 있고 배도 가질 수 있고.
배도 가질 수 있고.
아, 오늘 또 우리 명호쌤 모시고 바다도 정말 좋은 구경이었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바다가. 이런 것도 좀 볼 수 있었고 또 바다 위에서 직접 우리 아드님이 따주시는 멍게도 먹어보고 다 토하긴 했지만 아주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우리 명호쌤 또 마지막으로 우리 식당에 오셔서 어떤 걸 좀 지금철에 많이 먹으면 좋은지 식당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지금 물회 먹으란 말이에요.
물회면 뭐 회, 그게 뭐예요?
물회. 그러니까 해산 멍게 새것이 뭐 그렇게 들어가는.
아, 여러 가지로. 그러면은 물회가 제일 많이 나가나요?
지금 제일 많이 나와요.
그럼 저는 좀 이따 여러분 가서 물회 한번 그러면 먹어볼게요. 그래서 제가 또 먹는 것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께서도 또 좀 군침도 도시고 또 드시러 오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저에게 또 이런 귀중한 또 아주 보람된 시간을 허락해 주신 우리 명호쌤 정말 감사드리고 고성으로 오시는 분들 총진호 횟집으로 꼭 찾아와 주십시오. 그래서 명호쌤 한번 또 보시고 직접 또 회도 한번 드셔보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정유나TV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